오늘은 중국어의 운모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교과서 14페이지를 펴주세요. 운모는 우리 한어병음을 할 때 배웠죠. 한어병음에 세 가지 요소가 있었습니다. 첫 번째로 소리의 높낮이를 나타냈던 성조, 지난 시간에 배웠었죠. 음절의 첫 소리 자음인 성모, 그리고 성모를 뺀 나머지를 운모라고 했습니다. 운모는 배웠던 대로 음절에서 성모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입니다. 모두 6개의 기본 운모가 있습니다. 하나씩 보면 먼저 A, O, 알파벳 E, I, U, 그리고 U 위에 점 두 개가 붙어 있는데요. 이거를 움라우트라고 하는데 중국어 발음으로는 우라고 하는 운모가 있습니다. 아, 오, 으, 이, 우, 유 이렇게 6개의 기본 운모. 지금부터 하나씩 선생님과 운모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기본이 되는 아부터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발음부터 들어보겠습니다. A라는 이 운모는 이렇게 발음해요.
아, 아.
우리말 아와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죠? 그런데 사실 우리말 아와는 조금 달라요. 우리 아가라는 말 해볼까요? 아가, 아가. 아빠라는 말 해볼까요? 아빠, 아빠. 아가나 아빠는 음의 높낮이가 조금 달라져요. 우리말 아가 같은 경우는 아가. 천천히 들으면 아, 아, 가 이렇게 들릴 거예요. 다시 어떻게 해요? 아, 가. 점점 더 아가 입이 나도 모르게 작아집니다. 다시 아빠도 아빠, 아빠. 그럼 중국인들의 아, 가 발음은 어떠냐면요. 아 부분이 이 운모 부분, 이 중성 부분인 이 부분이 훨씬 더 커집니다. 입이 그리고 훨씬 더 많이 벌어져요.
우리나라의 아 발음이 3단계 정도 벌어진다면 중국의 아 발음은 5단계 정도 벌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한번 중국식으로 아가를 해보면 아가가 됩니다. 중국식으로 아빠를 해보면 아빠가 됩니다. 처음에 초성이 나올 때 가기 때문에 입을 모으고 시작하잖아요. 그 모으고 시작하는 이 발음 초성 부분보다 마지막 뒤가 훨씬 더 벌어져야 돼요. 까 이렇게. 얘도 마찬가지예요. 빠, 빠 입술을 모으고 시작하는데 빠 이렇게 벌어져야 됩니다. 무슨 말이냐면 아보다 입을 조금 더 많이 벌리고 끝까지 아를 힘차게 유지하면서 발음하세요. 그게 우리말과 다른 중국어의 아입니다. 한번 같이 연습해 볼게요. 자, 다 같이 아, 아, 네 개의 성조를 발음해 보겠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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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네, A의 발음은 아주 쉬워요. 언뜻 보면. 하지만 우리말 아처럼 발음하지 말고 조금 더 입을 크게 벌리고 두 단계 더 벌리고 좀 더 힘차게 끝까지 입 모양을 유지하면서 발음한다. 이렇게 생각해주면 쉬울 것 같습니다. 원어민 선생님의 발음을 한번 들어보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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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두 번째 운모로 넘어가겠습니다. 알파벳 O인데요. 이 O의 발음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오, 오, 오.
네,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영어의 O와는 조금 다르죠. O와 어의 중간 소리로 발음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다 같이 해봅시다. 오, 오. 네 개의 성조를 지켜서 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성조 기억나시죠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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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다시 한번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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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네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원어민 선생님의 오어 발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 모양을 잘 보고 따라해 주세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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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窝，我，我，我。
세 번째, 알파벳 E 발음입니다. 아, 이 발음이 중국어 운모에서 아주 중요한 발음이에요. 한번 발음부터 들어볼게요.
呃，呃，呃。
아, 으도 아니고 어도 아니네요. 에는 물론 아니고요. 자, 어떻게 했다고요?
呃
으 라고 했습니다. 한 번 더.
呃
으. 다른 나라 말을 배울 때는 모국어 간섭이라는 게 있습니다. 자기가 늘 쓰던 모국어와 비슷한 발음으로 그 배우는 발음을 치환해서 생각하게 되는 건데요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저라는 발음을 해도 우리말에 저, 저기라는 발음이 있잖아요. 근데 중국 사람들은 중국어에는 어라는 모음이 없어요. 으라고 하는 운모가 있을 뿐입니다. 그래서 그 사람들은 우리가 저라고 하는 발음을 즈, 즈라고 듣고 말하게 되는 거죠. 저기요. 그래서 그런 발음이 나오는 겁니다. 이해되셨죠? 자, 그래서 역으로 말한다면 이 어 발음을 잘한다면 중국어의 맛을 아주 잘 살리면서 중국어를 할 수 있게 됩니다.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.
呃呃。
네, 한번 네 가지 성조를 으 가지고 다 발음해 보겠습니다.
呃，鹅，鹅，鹅，呃，鹅，鹅，鹅。
따라하고 계신가요? 자, 다 같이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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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한 번 더.
呃，鹅，鹅，鹅。
네, 좋습니다. 자, 다음은 원어민 선생님의 으 발음도 입모양과 함께 들어보세요.
呃，鹅，鹅，鹅，呃，鹅，鹅，鹅。
I 발음입니다. I는 E와 비슷하지만 입을 옆으로 더 벌려 발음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. 네, 맞습니다. E와 비슷하지만 입을 옆으로 쭉 찢으면서 더 많이 앞니가 보여지게 하면서 발음하게 하면 되겠습니다. 다 같이 해볼까요? 이.
이, 이, 이.
자, 네 가지 성조를 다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1성,
이,
제2성, 제3성, 제4성.
이, 이, 이,
한 번씩 더 이번엔 빠르게 이어서 따라해 볼까요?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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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
이, 이, 이, 이.
이, 이, 이.
네, 좋습니다. 그럼 원어민 선생님의 입 모양을 보면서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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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네, 다음은 알파벳 U처럼 생긴 운모 우를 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말 우와 비슷하지만 입을 좀 더 작고 동그랗게 하여 발음한다 라고 되어 있네요. 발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우,
다시 한번.
우.
어떤가요? 우리말 우산. 해봅시다. 우산, 우리, 우유. 이때 우와
우,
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 입을 좀 더 작고 동그랗게 하여 발음하기 때문에 조금 더 작은 구멍으로, 입 구멍으로 조금 더 발음이 공기가 강하게 나온다는 느낌이 들어요. 한번 해볼게요. 우산, 우유가 아니라 우. 다시 한번 우입니다. 공기가 좀 더 강하게 뚫고 나오는 느낌. 다시 한번 해볼게요.
우.
자, 제1, 제2, 제3, 제4성에 맞추어서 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씩.
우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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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우.
우,
빠르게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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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
원어민 선생님의 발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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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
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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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
네, 마지막 U라는 알파벳에 땡땡 이것을 움라우트라고 해요. 움라우트가 붙은 U의 발음입니다. 발음 한번 먼저 들어보죠.
유, 유.
와, 한 번도 우리가 해보지 못한 발음이 나왔어요. 한국어에서도 영어에서도 나오지 않는 발음인데요. 입을 동그랗게 오므린 채로 위와 비슷하게 발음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. 그런데 위와 비슷하게 발음, 우리말의 위쪽 할 때 위는 입이 보세요. 위, 위 느껴지시나요? 오므렸던 입이 쭉 옆으로 벌어집니다. 위, 위 한번 해보세요. 우리말 위, 위, 위. 중국어의 위는 입술 모양이 움직이면 안 돼요. 원어민 선생님의 이따가 입 모양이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 일단 우리 중국어의 운모 바로 앞에서 배웠던 우를 한번 해봅시다. 우, 우. 그 상태에서 우, 입을 손가락을 오케이라고 하듯이 동그랗게 말아서 우라고 말하는 입 주둥이를 동그랗게 마른 엄지와 검지 사이에 끼우세요. 그리고 이게 벌어지지 않아야 합니다. 해볼게요. 그 상태로 이를 하려고 노력해보세요. 자, 입모양 우로 벌어지지 않으면서 이를 발음하려고 노력해보세요. 해볼게요. 우, 우, 우. 되겠습니까? 자,
유, 유, 유.
사성 들어갑니다. 하나씩 해볼게요.
유.
그렇죠. 한 번 더. 우,
유,
우. 이성.
유,
우, 우.
유,
삼성.
유,
우,
유,
우. 사성.
유,
우,
유,
우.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 가지 성조를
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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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.
다 같이 시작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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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네, 너무 어려운 발음이어서 혀에 약간, 입술에 약간 쥐가 날 것 같지 않으세요? 우리나라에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발음들이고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 입 근육들이기 때문에 발음을 하는데 이렇게 조금 힘이 들고 어색해요. 근데 여러분, 어린 아이들이 처음에 말을 배울 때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 입의 근육들을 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발음이 혀짧은 소리도 나고 어떤 발음은 안 되고 이러잖아요. 여러분도 똑같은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. 많이 연습하면 할 수 있기 때문에 자, 원어민 선생님의 발음과 입모양을 보면서 같이 연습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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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.
아, 오, 으, 이, 우, 유, 아, 오, 으, 이, 우, 유.
퀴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듣고 해당하는 운모에 체크 표시를 해봅시다.
으, 으, 으.
네, 세 번이나 들려드렸는데요. 잘 푸셨나요? 네, 정답은 알파벳 E 모양의 운모 으 였습니다. 이 O 모양의 운모는 어떻게 발음하죠? 오가 되겠죠. 자, 두 번째 잘 들어보세요.
유,
한 번 더.
유,
마지막으로 한 번 더.
유.
정답은 네, 유. 입을 오므린 채로 입 모양을, 입술 모양을 변하지 않으면서 이를 말하려고 하는 유였습니다. 자, 요거는 어떻게 발음이 나죠?
우.
네, 운모 우였습니다.
지금까지 기본 운모 6개를 공부해 보았습니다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再见!